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이게 바로 연세우유 우유입니다. 포켓몬빵이죠. 자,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저만 이렇게 크림이 묻혀서 온지 모르겠지만 아주 큽니다. So big. 아주 크죠? 제 얼굴보다 커요. 얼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! 묻었어, 씨. 무슨 맛이냐면 우유 생크림 맛빵입니다. 생각보다 맛있는데. 자, 이제 그러면 한번 띠부씨부씨를 <laughs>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띠부띠부씨를 나와라. 와, 띠부띠부씨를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, 여러분들. 띠부씨를 5개 주는 연세우유빵. 저는 개구리가 나왔습니다.